불행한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로 불행을 느끼기도 하지만 몇몇 공통적인 습관들이 그 불행을 더 심화시키기도 합니다. 물론 이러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이 불행하다고는 할 수 없으며 이러한 습관 중 하나 또는 여러 개를 가진 사람이 반드시 불행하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습관들이 종종 불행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불행한 사람들이 흔히 가진 습관 세 가지입니다. 비교 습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행동 중 하나입니다. 사회적 동물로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주변 환경에서의 위치나 가치를 파악하기 위해 타인과의 비교를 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교가 과도하게 이루어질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SNS와 같은 디지털 매체 덕분에 타인의 삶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삶과 다른 사람의 삶을 비교하며 자신을 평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의 휴가 사진, 동료의 승진 소식, 또는 타인의 성취와 같은 것들을 보며 자신의 위치나 가치를 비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교는 두 가지 주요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틀린 현실의 인식. SNS상에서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성취나 좋은 순간들만을 공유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그들의 삶이 항상 완벽하고 문제가 없는 것처럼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는 왜곡된 현실이며 실제로는 모든 사람이 힘든 시간과 도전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왜곡된 비교는 우리에게 불필요한 불안감과 부족함을 느끼게 합니다. 자기 가치의 손실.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성취나 재산에 기반하여 평가하게 되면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게 됩니다. 이는 자기 사랑과 자존감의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비교 습관은 결국 우리의 행복과 만족도를 감소시킵니다. 자신만의 길을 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삶은 그들만의 여정이고 우리의 삶 역시 우리만의 독특한 여정입니다. 다른 사람의 성취나 재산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측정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비교를 멈추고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목표와 가치를 명확히 인식하고 그에 따라 일상을 설계하며 스스로를 지속적으로 격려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진정한 행복은 타인과의 비교가 아닌 스스로와의 비교를 통해 얻어집니다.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며 얼마나 성장하였는지를 기뻐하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는 습관. 우리는 때때로 느끼는 감정이나 충동에 지배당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순간들에서 우리의 판단이 흐려지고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과식하는 경우나 감정이 폭발하여 타인에게 상처를 주는 행동을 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통제력의 부재는 여러 원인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요인. 뇌의 특정 부분은 우리의 충동적인 행동과 통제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전두엽은 결정, 판단, 통제와 관련된 영역입니다. 이 부분이 아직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거나 다른 이유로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자기 통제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정서적 문제. 과거의 트라우마나 스트레스, 불안 등은 현재의 행동과 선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강한 감정이 우리를 지배할 때 그 순간의 느낌에 따라 무조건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회적 요인. 우리 주변의 환경과 사람들도 우리의 행동에 큰 영향을 줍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환경에서는 자기 통제력을 잃기 쉽습니다. 이러한 자기 통제력의 부재는 다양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관계의 파괴, 경제적 어려움 등 여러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자기 통제력을 강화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 통제력을 키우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목표 설정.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 목표를 세우고 이를 지키려는 의지를 키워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통제력을 지속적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자기 통제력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명상, 요가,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십시오.
환경 변화. 나쁜 습관이나 충동적인 행동을 유발하는 환경이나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심리적 도움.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개인의 문제나 과거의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것도 통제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통제는 쉽게 얻어지는 능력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연습, 그리고 스스로를 이해하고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통제력을 강화함으로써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비관적 사고. 비관적 사고는 인생의 다양한 상황, 경험, 도전과 대면할 때 부정적 결과나 최악의 시나리오를 먼저 떠올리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고 방식은 때때로 우리가 직면한 상황을 현실보다 훨씬 나쁘게 해석하게 만들어 실제로 문제의 크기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지게 합니다. 그렇다면 비관적 사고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첫째, 개인의 과거 경험은 비관적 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특히 실패나 실망 같은 부정적인 경험을 거듭하게 되면 미래의 유사한 상황에도 같은 결과를 예상하기 쉽습니다. 둘째, 주변 환경과 그 환경의 사람들의 영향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뉴스나 정보에 노출되거나 비관적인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 그 영향을 받아 비관적으로 생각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성격이나 유전적 요인도 비관적 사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성격상 더욱 부정적이거나 우울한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관적 사고는 여러 가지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기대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증가시키며 새로운 도전이나 기회를 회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비관적인 사람들은 문제의 해결을 위해 노력하는 대신 문제를 피하거나 회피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비관적 사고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우선 자신의 사고 패턴을 깊게 이해하고 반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관적 생각이 들 때마다 그 원인을 분석하고 그것이 현실적인지 아닌지 평가해 보는 것입니다. 또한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의식적으로 연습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위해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교류를 늘리거나 긍정적인 자료나 책을 읽는 것도 추천됩니다. 물론 비관적 사고를 완전히 없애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인 노력과 연습을 통해 그 영향을 최소화하고 더 행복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사고의 방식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으며 이 선택을 통해 우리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